아이. 야, 매니저. 야, 저기 오늘 스케줄 어떻게 되냐? 예, 형님, 가족 오락관 허참 형님의 땜빵이 딱 있고요. 그 퀴즈 탐험 신비의 세계 론범수 형님 땜빵, 그 다음에 이건 진짜 대박인데 그 전국 노래자랑 송해 형님 요번에 그 여자친구 생겨가지고 놀러 가셨어요. 땜빵 한번 딱 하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램성 있네요. 아, 나 죽일 셈이나 임마. 스케줄 좀 적당히 잡아 임마. 죽겠어. 아이씨. 대신에 끝나고 나서 걸그룹 두 팀이랑 술 파티 준비돼 있습니다 형님. 파티 피플! 야, 가자. 빨리 빨리 와. 빨리. <laughs> 빨리 뭐해 맡아. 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라진성입니다. 자, 오늘은 기아에서 거의 아빠의 로망 차량 있잖아요. 사ab 구형 라니발 차량을 협찬을 받았습니다. 협찬 주신 형님께 레달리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그냥 카니발이 아니라 대가리가 엄청나게 큰 하이리무진 차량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짜세가 뒤지겠어요. 차주님께서 딱 오시더니 우리 카진성님도 언제 저랑 한번 차박 한번 하셔야죠 딱 이러시는 거예요. 제가 바로 뛰어 올라가지고 옹방을 꽂아버렸어요. 저는 남자랑 차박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이건 사펜 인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차량은 우리 차주님께서 완벽하게 휠을 튜닝해가지고 레츠도앤 다금발에 winding body가 쫀쫀하다라고 합니다. 제가 지오 메추리 알값을 지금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리뷰 출발합니다. Let's go party people! 후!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차주님께서 사연 하나 주셨네요. 사연 checking하고 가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아빠의 카니발 로망입니다. 요즘 날씨가 부쩍 추워졌는데 벌써부터 감기 걸릴 것 같은 느낌인데 걱정이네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아참, 그 카진성 씨는 좀 아파 보이는데 병 걸리셨나요? 오호, 이 새끼! 카진성 씨 구독자가 된 계기는 카니발 깡통 영상 보고부터였던 것 같아요. 진짜 아무것도 안 넣으셨던데 제정신 맞으시죠? 정신 나간 새끼가. 농담이고요. 제 와이프도 종종 같이 보는데 중학교 때 꽤나 처맞고 다녔겠구나 하더라고요. 빌어먹을 새끼들이. 요즘 마누라랑 배드민턴 치는 맛에 사는데요. 마누라랑 내기 하나를 했습니다. 안해 이 새끼야! 200 드릴게요. 저 드리면 될까요? 아니요. 카진성씨 라가리에 스매싱 갈기면 쳐 울어주세요. 정도가 있어야지 이 사람이. 하이리무진 드릴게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표님. 쌉소리 드랍도 여물고요. 지금부터 하이모리무진 리뷰 출발합니다. Let's go come on!
제가 라니발 하이리무진에 딱 탑승을 했는데 이건 진짜 바로 연예인이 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무릎발이 공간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개가 넘고요. 대가리 공간 이거 보세요. 이거는 바로 천장 완팔 지날리는 거 아니에요. 우주소년 아톰 아니에요. 여기 한번 대가리 쪽 보세요. 여기에 무드등 같은 게 뒤지는 게 박혀 있으면 거의 우등 고속버스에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제 거 카니발에 좀 떠가도록 하겠습니다. 불 잠깐만 꺼주세요. 커트칼 좀 줘봐. 앤 쌉소리고요. 진짜 뒤지는 것 같아요. 오, 여기 한번 보세요. 와이드 TV가 진짜 뒤지는 게 있어요. 저는 TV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진짜 좀 떠가야겠네요. 빨리 연장 장도리 갖고 와. 아우 진짜 뒤진다. 와이드 뒤진다. 예. 전체적인 느낌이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보세요 형님들. 우리 차주님께서 그 업무용으로다가 여기 팩스랑 그 프린터 기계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누르면 흑백으로 나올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잠깐만요. 이게 냉장고 발이었습니다 형님들. 이건 진짜 싸벤 뒤지는 거예요. 뭐가 있냐면은 러피가 있으면 이건 사실은, 야 차주님 안 볼 때 좀 너도 하나 줄까? 앤 쌉소리고요. 문짝바리 쪽에 진짜 뒤지는 것 같아요. 암막 커튼이 있어요. 여기서 처자면 한 10시간도 처잘 수 있을 것 같은데 요지랄로 해가지고 이렇게 막 가리는 거 아니에요. 밖에서 연예인들이 사인해달라고 하면 막 여기서 사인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사인을 좀 한번 해보고 싶어요. 기분이 갑자기 좋아져 버리네요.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은 요게 돼지 코바리가 있습니다. 요따가 놓고서는 완전히 냉장고도 돌리고 TV도 돌리고 막 다 돌리는 거 아니에요. 대가리도 돌려놔 이거 아니에요. 여기 USB 처박혀 있고요. 열선만 되는 것 같습니다. 시동은 안 켰으니까 양해 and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닥 한번 만져보시게 되면 이거는 허스키 그 등짝 느낌이에요. 이게 굉장히 허스키 타고 제가 엄청나게 눈 벌판을 달렸잖아요. 만주 벌판인가 거기를. 앤 쌉소리고요. 형님들 이건 진짜 제가 야마가 돌아버려요. 제가 성공하면 꼭 이런 VIP 의전 펠키바리 세트바리 레지도 앤 다금바리 시트를 쳐박고 싶어요. 이거 진짜 너무 램성 뒤지는 것 같아요. 무릎발이도 이게 쳐 나온대요. 얼마나 멋있어요. 이게 뒤로 밀면은 진짜 뒤지는 것 같아요. 뭐예요 이거? 린심입니까? 이거 대박인데 이거 뭐죠 이거? 그냥 쳐자는 거야. 이거면은 뭐 거의 막걸리 두 병 빨고 쳐자는 느낌으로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처잘 것 같은데 바로 1열로 넘어가겠습니다. Let's go! 하이 리무진 바리 1열에 딱 탑승을 했는데 굉장히 로급감이 뒤지는 것 같아요. 이 시트 바리가 느낌이 램성이 뒤져버리니까요. 그 점은 싸맨 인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핸들바리랑 계기판 바리가 취향 저격, 취향 저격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계기판 바리 쪽 보시게 되면은 여기 LCD가 딱 처박혀 있어가지고 예, 주행 가는 거리가 540km가 넘는데요. 자바라 갖고 와가지고 기름 좀 빼가야겠습니다. 엔 쌉소리고요. 핸들바리 쪽 보시게 되면은 카본 수전사 세트바리를 쳐박아가지고 굉장히 카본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쫀쫀바리 뒤진다. 예. 자, 이게 렌터페시아 쪽 보시게 되면은 요게 디스플레이가 좀 작아가지고 좀 야마가 도는 부분이 있는데 제 거는 이거보다도 작아요. 깡통이니까 얼마나 빡 돌아 죽겠는가 모르겠어요. 자, 전체적인 내용은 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내용인데 여기 람박에는 엄청나게 비상등 크게 박혀 있습니다. 이건 싸맨 칭찬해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기어봉은 내려 꺾는 맛이 이게 편한 겁니다. 전자식 노브 다이얼 그딴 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엔 쌉소리고 있으면 눌러보고 싶어요. 그 다음 기어 노브 쪽에 굉장히 열선 통풍바리 세트바리가 처박혀 있잖아요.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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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깍. 자, 그 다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 순서입니다. 여기 또 command center 안에는 어떤 것들이 선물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보겠습니다. 뭐냐면은 여기 뭐가 이렇게 깊어요. 이게 뭐지? <laughs> 노래 피퍼 시기 투개도 하는 거 아니에요. 램성 뒤진다. 이거는 제가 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에 또 제가 까오를 알고 있죠. 엔삽 소리고요. 그 다음 중요한 포인트 여기 문짝발입니다. 여기 문짝발에도 다 고급지게 시트를 쳐박아놔가지고 진짜 깔쌈 뒤지는 것 같아요. 눈에 띄네 방석 뒤진다. 여기 나오는 내용 아니에요. 하이 리무진 바리에 라니바리 앞편대가리 check this 개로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쓰레바퀴 쪽 보시게 되면 우리 라니바리였던 하이 리무진 정통 패키바리가 딱 박혀있다고 합니다. 싸제로 튜닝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 그런 짜세 뒤지는 모양일 것 같고요. 요런데 에어 인테이크 쪽 보시면 여기는 처막혀 있는데 여기는 열어놨어요. 이거는 어떤 잔대가리가 있는 것 같아요. 와류를 이렇게 틀어가지고 네, 슬립이 나지 않는다 이런 내용으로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이건 싸뺀 구랍니다. 쌉소리고요. 에어 인테이크적인 게 여기 안개등 쪽에는 없는 것 같고요. 이 크롬 몰딩빵을 아가리를 쫙 늘려놔가지고 깔싸면 뒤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 아이스 큐브인가 네 발 처박혀 있으면 여자들이 아이스크림 사달라고 완전히 그냥 앵겨버리잖아요. 이거 얼마나 멋있겠어요. 그 다음에 이 쫀쫀바리 아니 그릴 형상을 한번 보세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사다리 때릴 것 같아요. 바로 5만원어치 술빵 4개 하면 완벽하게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여자들이랑 사다리 타기 게임하면 너무 재밌잖아요. 같이 한번 놀아봐요. 라니발의 어떤 깔쌈 포인트는 뭐냐면 이 wrapping지에 있습니다. 이게 3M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300만 원이 넘는데요. 진짜로 친하게 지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차주님한테 이따가 커피 한 잔 사드리면서 이렇게 살짝 한번 안아드려야겠습니다. 앤 쌉소리고요. 햇빛이 비치는 모양에 따라서 이게 색깔이 완벽하게 바뀐다고 합니다. 카멜레온 혓바닥 나올 것 같잖아요. 그다음 우리 라니발의 어떤 헤드라이트 형상을 딱 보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거의 걸그룹 같아요. 완전히 깔쌈 뒤지게 분홍 링크색으로 처박아놨습니다. 너무 이쁘다. 이 투스칸에다 이렇게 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앤 쌉소리고요. 헤드라이트가 얼마나 짜세 뒤지게 앞을 내 지켜보는지 지금부터 check this get out으로 달려보겠습니다. Let's go! 짜세 뒤지는 주간 주행 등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나와요. 너무 이쁘잖아요. 바로 이어서 미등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네 발이 쳐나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라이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깔쌈 뒤진다. 하이라이트까지 깔쌈 뒤지게요. Let's go! 자, 람빡이 마무리하겠습니다. Let's go! 유후! 옆에 대가리 check this get out으로 달려보겠습니다. 휠 뒤진다. 예. 이게 우리 차주님께서 거의 네 짝에 700만 원이라고 까오를 잡으시더라고요. 진짜 이쁜 것 같습니다. 경량 뒤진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레이의 휠을 만드는 그런 회사인 것 같습니다. 레이 휠이 처박혀 있는 거예요. 제가 잘 알고 있죠. 브렘보 뒤진다에 4P 6P래요. 얼마나 멋있어요. 4P 4P 해버리잖아요. 노멀 바리 라니발과는 엄청나게 이 옆대가리 라인이 뒤지는 것 같아요. 여기 대가리 한번 보세요. 여기다가 엄청나게 맛있는 거 과일이랑 고기랑 막 쟁여놓은 다음에 차박을 놀러 가는 거라고 해요. 앤 쌉소리고 저도 차박 한번 가고 싶어요. 근데 라니발의 2열 쪽 딱 여기 보시면 뭐가 이상하게 처박혀 있는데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 <laughs> 와우, 램송 뒤진다. 이래가지고 다 전동을 처박으라고 하는 거예요. 진짜 부러워 죽겠습니다. 너무 울어버릴 것 같아요. DN 대가리 check this get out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여기 쓰레받기부터 가볍게 라볍게 펑키스 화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쿠라 머플러가 딱 처박혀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하이 리무진 발이었던 순정빵 body kit 세트 발인데 요 정도는 박아놔야 깔쌈 뒤지는 것 같아요. 그냥 순정 노멀빵은 진짜 깐지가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싸펜 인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짜 깔쌈 뒤지는 것 같아요. 크롬 뒤지고요. 요런데 딱 와이드하게 크롬이면 크롬, 닦개면 닦개, 여기 보조면 보조, 제동등이면 제동등 뒤지는 거예요. 램송 뒤진다. Let's go! 하이 리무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뭐냐면 개가 붙어 있잖아요. 개 빨리 뛰어나라 이런 내용 아니에요. 왈왈왈왈 이렇게 완전히 튀어나가는 거예요. 거의 아이언맨 같은 테일 램프 등을 check this get out으로 찍찍찍찍찍 달려보겠습니다. Come on! Tail lamp 브레이크 등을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예쁘니까요. 너무 깔쌈하잖아요. 구형 같지가 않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후진발이 가겠습니다. 후진 let's go! 깔쌈 섹시 뒤진다. 바로 이어서 람빡이 party people! Come on! Yes! 우리 하이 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그 어떤 횡직값이 제가 굉장히 몸으로 좀 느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 winding body checking해볼 바라요. Let's go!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카니발 하이 리무진의 장단점에 대해서 라가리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외관 짜세 루프탑 때려쳐놓고 하이 리무진 body kit 세트발이 갈겨놓은 짜세는 웬만한 외제차 뺨 싸대기 갈기는 갬성이라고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사실 아빠의 로망이 카니발이긴 한데 하이 리무진은 진짜 모든 이의 로망이라고 생각해버릴 수가 있어요. 이걸 민심입니다. 캠핑이면 캠핑, 차박이면 차박, 까오면 까오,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었습니다. 자, 차주님께서 경량 휠을 새로 처박아 놓아가지고 램성이 뒤지고요. 정말 갖고 싶은 휠이었습니다. 한 번만 사주세요, 차주님. 앤 린심이고요. 자, 리무진 시트 패키바리 넓은 공간을
연예인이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자, 단점으로다가는 쌉 구형이 됐다라는 어쩔 수 없는 맛이 있었고요. 신형에 비해서 평균 연비발이가 조금 덜 나오는 점, 람세대 플랫폼이 아니라 약간은 짜세가 안 깔아앉는다는 단점도 좀 있었고요. 일렬발이가 올드한 느낌이 약간 느껴져가지고 완판치 날려버리고 싶었습니다. 자, 디젤 특유의 소음발이가 좀 있는 거 빼고 고질적인 거 몇 가지 빼고는 대가리가 튜닝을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여기까지 들어버렸어요. 자, 오늘도 라가리를 엄청 털어가지고 썬칩에 와사비 찍어서 네 봉지 첫 빨고 낮잠 쳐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This is 라진성이었습니다. Thank you.
Sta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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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뿜, 뿜.